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민생경제는 비상 상황입니다. 민생경제는 계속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컨트롤 타워가 보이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없습니다. 민생 경제를 책임져야 할 부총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거의 바닥 수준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잠재 성장률이 2020년에는 1, 2%대로 하락할 거라는 참담한 예측도 있습니다. 우리의 자부심이자 주력 산업인 조선, 해양, 철강, 석유화학 산업마저도 수출 위축과 내수 침체 지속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IMF 외환 위기 때에도 우리 경제를 이끌었던 성장 동력 산업이었습니다. 우리 경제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이미 비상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의 경계 경보도 울렸고 공습 경보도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지난 8년 동안 방치만 하고 있다가 이제 글로벌 바다에서 밀려오는 심각한 비상경제 위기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해운산업 위기는 민생 경제 파탄의 심각한 도화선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한진해운 소속의 선박 절반 이상이 들어오지 못하고 정상 운항도 못하고 있습니다.
운임도 폭등하고 물류 대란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항만업계 전체가 피해를 보고 있고 부산 지역에만 1만여 개 이상의 일자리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역경제에 심각한 타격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해운업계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수출 제조업체까지 번지게 될 것입니다. 수출입 운송 중단은 물론이고 매년 8조 3천억 원의 경제 손실이 예상됩니다. 물류 쇼크로 한국 해운산업이 최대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동안 해운업계가 부실 경영 문제가 감지되었음에도 방치하다가 금융권에만 책임을 전가하는 정부 부처는 정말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방만한 경영으로 수많은 공적 자금이 투입되고도 회사는 망해 가는데도 수천억 원의 상여금을 챙기는 경영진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을 구조조정이라는 명분으로 열심히 일해온 이 땅의 노동자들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민생경제에 피멍을 들게 하는 것도 모자라서 보통 사람들의 소박한 삶마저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땀 흘려 일하고도 일한 만큼 받지도 못하고 번 것은 세금으로 다 뜯기는 지금의 우리 경제 바뀌어야 합니다. 국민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호주머니 사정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갈수록 비어만 가고 있습니다. 땀 흘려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잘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이 상식이 아닙니까? 기업과 노동이 함께하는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으로 바꿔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 주력 산업을 다 까먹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피땀 흘려 일구어 놓은 경제 옥토를 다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일군 과거의 경제정책에 의존하고 그 시대의 성공 신화를 그리워하는 것으로는 지금 경제가 당면한 구조적 문제들을 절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노동자들에게 일한 만큼 대가를 주지 않고 부동산 거품 경제에만 의존해서는 민생 경제는 더욱 파탄날 것이고 성장 잠재력은 더욱 고갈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의 경제 대응 능력도 보이지 않습니다. 발벗고 나서는 관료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30, 40년 전의 낡은 성장 정책으로 위기를 한 단계 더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미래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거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라도 박근혜 정부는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합니다. 진작 필요했지만 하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모델을 따라 경제 성장을 이룩한 중국마저도 포기해버린 수출 중심의 낡은 성장 전략에 여전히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수출 대기업 중심의 낙수 효과를 통한 성장 전략은 이미 그 수명이 다했습니다. 미국의 자본주의 시장 시스템 아래에서도 경제 성장을 통해 얻은 부가가치의 70% 이상을 임금으로 분배하고 있습니다. 이웃나라 일본도 60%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고작해야 50%대에 불과합니다. 이제라도 경제 성장을 통해 얻은 이익을 기업과 노동이 시장에서 공정하게 나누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민생경제가 나아갈 길입니다. 민생경제의 핵심은 공정임금과 조세개혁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근혜 정부의 경제에는 서민과 중산층이 없습니다. 재벌과 대기업에는 희망이 되었을지 몰라도 서민과 중산층은 벼랑 끝에 매달려 생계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내수 경기 최악이라는 보도가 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내수 활성화를 위해 임시 공휴일까지 지정했음에도 국민들 지갑은 열리지가 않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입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쓸 돈이 없기 때문입니다. 청년 고용 절벽, 비정규직 차별, 전월세 대란, 가계부채 문제, 소득 양극화, 이 모두가 사상 최악입니다. 서민과 국민들은 이렇게 하루하루 생계 걱정을 하고 있는데 정부는 성장 전략이 최고로 평가받았다고 자랑해 왔습니다. 그러나 민생이 없는 경제는 경제가 아닙니다. 국민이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경제도 경제가 아닙니다. 민생 지갑이 든든해야 살아있는 경제입니다. 집권 4년차 지금이 정부가 민생 경제를 살리기 위해 기조를 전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재벌과 대기업 중심 경제에서 서민과 중산층으로 패러다임을 바꿔주십시오. 우리 경제의 가장 큰 문제는 소득 불평등입니다. 국내 소득 상위 10%가 전체 부의 절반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국 중에 미국 다음으로 높습니다. 특히 상위층의 소득이 쏠리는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이제는 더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경제민주화로 낡은 경제 구조를 혁신하고 소득 주도 성장으로 민생을 살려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경제의 미래가 있습니다. 2%대 저성장은 이제 우리 경제의 대전제가 되었습니다. 애초에 정부가 제시한 4% 성장이 가능하다고 믿는 국민은 아무도 없습니다. 목표가 바뀌면 해법도 바뀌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제는 가계 소득을 늘려서 지출 여력을 확보하고 내수를 활성화시켜야 성장이 가능한 시대입니다. 부채 주도 성장과 수출 대기업 주도의 구시대 성장 엔진으로는 우리가 처한 위기를 벗어날 길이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OECD는 우리나라의 소득 불평등이 경제 성장의 최대 걸림돌이라 지적했습니다. 소득 불평등을 줄이기 위한 부자 증세, 조세개혁과 적극적인 소득 재분배 정책을 권고했었습니다. 이것은 더불어민주당 입장과 똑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생각하는 민생의 출발은 임금과 조세 개혁입니다. 정당한 임금의 확보로 국민의 숨통을 트이게 하여 조세 형평성을 확보하여 분배 기능을 정상화해야 합니다. 이미 가계의 실질 소득 증가율은 마이너스입니다. 소득이 신통치 않은 가계가 지갑마저 닫아버려서 소비 성향도 사상 최저 수준입니다. 임금과 조세 체계의 정상화로 서민과 중산층의 가처분 소득을 늘려야 합니다. 가계소득이 늘어야 소비가 정상화되고 내수 경제도 활성화될 것 아닙니까? 일한 만큼 받는 임금, 국민의 땀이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는 그런 경제, 그것이 민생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모든 책임을 구조조정이라는 명분으로 열심히 일해온 이 땅의 노동자들에게 전가하고 있습니다. 민생 경제에 피멍을 들게 하는 것도 모자라서 보통 사람들의 소박한 삶마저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밤낮으로 땀 흘려 일하고도 일한 만큼 받지도 못하고 번 것은 세금으로 다 뜯기는 지금의 우리 경제 바뀌어야 합니다. 국민들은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호주머니 사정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갈수록 비어만 가고 있습니다. 땀 흘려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잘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이 상식이 아닙니까?
기업과 노동이 함께하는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으로 바꿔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 주력 산업을 다 까먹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IMF 외환 위기 때에도 우리 경제를 이끌었던 성장 동력 산업이었습니다. 우리 경제는 2008년 글로벌 금융 위기 이후 이미 비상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의 경계 경보도 울렸고 공습 경보도 울렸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지난 8년 동안 방치만 하고 있다가 이제 글로벌 바다에서 밀려오는 심각한 비상경제 위기에 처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해운산업 위기는 민생 경제 파탄의 심각한 도화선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한진해운 소속의 선박 절반 이상이 들어오지 못하고 정상 운항도 못하고 있습니다. 운임도 폭등이 피땀 흘려 일구어 놓은 경제 옥토를 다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일군 과거의 경제 정책에 의존하고 그 시대의 성공 신화를 그리워하는 것으로는 지금 경제가 당면한 구조적 문제들을 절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노동자들에게 일한 만큼 대가를 주지 않고 부동산 거품 경제에만 의존해서는 민생 경제는 더욱 파탄날 것이고 성장 잠재력은 더욱 고갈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의 경제 대응 능력도 보이지 않습니다. 발벗고 나서는 관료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30, 40년 전의 낡은 성장 정책으로 위기를 한 단계 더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미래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과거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라도 박근혜 정부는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합니다. 진작 필요했지만 하지 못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모델을 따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민생경제는 비상 상황입니다. 민생경제는 계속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컨트롤 타워가 보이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없습니다. 민생 경제를 책임져야 할 부총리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기업들의 영업이익은 거의 바닥 수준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잠재 성장률이 2020년에는 1, 2%대로 하락할 거라는 참담한 예측도 있습니다. 우리의 자부심이자 주력 산업인 조선, 해양, 철강, 석유화학 산업마저도 수출 위축과 내수 침체 지속하고 물류 대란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항만업계 전체가 피해를 보고 있고 부산 지역에만 1만여 개 이상의 일자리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역경제에 심각한 타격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해운업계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가뜩이나 어려운 수출 제조업체까지 번지게 될 것입니다. 수출입 운송 중단은 물론이고 매년 8조 3천억 원의 경제 손실이 예상됩니다. 물류 쇼크로 한국 해운산업이 최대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그동안 해운업계가 부실 경영 문제가 감지되었음에도 방치하다가 금융권에만 책임을 전가하는 정부 부처는 정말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방만한 경영으로 수많은 공적 자금이 투입되고도 회사는 망해 가는데도 수천억 원의 상여금을 챙기는 경영진도 있습니다.